경찰 관련 뉴스 검색하다 보면 1, 2주에 한 번은 경찰관 음주운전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경찰관들이 음주운전을 하면 중징계 이상 징계를 받는다는 걸 알면서도 이렇게 음주운전이 끊이지 않는 이유가 있다면 알고 싶고요. 두 번째로 평상시에 그러한 음주운전을 안 할 수 있는 어떤 개인적인 예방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뭐 예방 방법은 간단하죠. 술 안 먹는 거지. 예? 그리고 그게 알고 있다면 음주운전을 할까? 몰라서 음주운전하는 거예요. 왜? 음주운전을 하고도 안 들킨 경우가 많거든. 그러니까 이번에도 나는 안 들킬 거라고 보는 거예요. 왜 그래요? 우리가 단속이 낚시론이에요? 그물론이에요? 응? 낚시론이지. 그물은 그물에 있는 놈 다 건져내는 거고, 낚시는 그 무는 놈만 건져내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 단속은 낚시질이란 말이야. 그 낚시에 나는 안 걸릴 것이다 하는 확신이 강한 자, 음주운전 할까 안 할까? 하지요? 근데 저 스스로는 그걸 진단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 확신범이라 진단이 안 돼. 누가 진단해 줘야 돼요? 어? 누가 해줘야 돼? 주위 사람들이 해줘야 되겠지? 그지? 그 주위 사람 중에 동료는 몇 번째일까? 첫 번째 아니에요. 먼저 가족이 해줘야지. 그지? 가장 그거를 동료는 어디에서만 알아요? 직장의 범위 안에서만 알잖아요. 그렇죠? 가족은 직장 안이나 밖에나 다 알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직장 안에서는 동료들이 해줘야 되고 직장 밖에서는 그 내가 만나고 있는 그 지인들이 해줘야지. 소위 친구라고 하는 사람들이. 요 삼박자가 맞아서 나를 진단해주면 정확하게 진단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근데 이 진단은 누가 요청을 해야 될까? 가족이 일방적으로 하면 그게 뭐가 돼요? 자칫하면 갑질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주위에다가 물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음주운전 위험도가 얼마나 되냐.
그렇게 해서 음주운전 위험도에 따라서 그 사람들한테 예방하기 위해서 내가 술을 먹고 운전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이 조치가 필요한데 이런 때는 여러분들이 나를 도와주라. 그렇게 해서 내가 자기 선언을 해야 돼요. 그 자기 선언하지 않고 이게 해결 안 돼요. 왜? 이거는 상습범이거든요. 음주는 단번에 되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음주운전 하는 사람이 할까요? 안 하던 사람이 할까요? 어? 처음 운전했는데 걸렸다는 사람 있잖아요. 있죠? 그 단속해 보신 분들 있지? 근데 그 사람은 앞으로도 음주운전 할 사람일까요? 안 할 사람일까요? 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재수가 좋은 사람은 처음 운전했는데 걸려. 그러니까 사고도 안 나고 운전대를 조금 잡아서 조금 갔을 때 걸려. 이거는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 그걸 통해서 앞으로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 내가 습관을 들인다면 엄청난 축복이죠, 그게. 재앙이? 우리는 축복과 재앙을 잘 몰라. 내가 원하지 않는 이 결과를 가져왔다고 우리는 재앙이라고 그래. 그지? 그런데 네가 원할 걸 원하고 있고 원하지 않을 걸 원하지 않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걸 알고. 음주운전을 하면서 내가 적발되지 않는 것을 원하는 것은 이게 바른 거를 원하는 걸까? 예? 음주운전을 하고 운전해 가는데 적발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게 바른 걸 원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죠? 그런데 그날따라 우리 경찰관들이 촘촘하게 음주 단속을 해서 내가 딱 적발이 됐어요. 그러니까 바르지 않은 희망에 대해서 싹을 지금 잘라주는 축복이 내려온 거죠. 어? 재수 없는 게 아니고. 그렇잖아? 그때 우리는 뭐라고 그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해야지. 어? 그런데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왜 이러고 앉았어? 그러니까 우리가 전부 똑같은 실수를 계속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내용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인식해서 받아들여서 나한테 체화시키면 여러분들은 음주운전이라고 하는 것을 하지 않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성희롱이라는 거 이런 걸 하지 않게 돼 있어요. 똑같은 거예요, 성희롱도. 상대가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대한 것을 바르게 알고 그것을 하지 않게끔 하는 내 그 수행을 통해서 그것을 안전하게끔 나를 발전시켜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처음에 워닝을 주죠. 어이, 계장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럼 저 기분 나빠요. 하면서 직접 말을 한다든지 옆 사람이 아니 계장님 그거 위험한 발언인데요. 그 조금 도가 넘어갔어요. 이렇게 워닝을 주지요. 어? 그런 워닝을 당한 사람들이 나중에 가서 갑질을 하거나 성희롱을 하거나 음주운전을 할까? 아니면 난데없이 그 벼락을 맞을까? 어떤 경우가 많아요? 에? 난데없이 벼락을 맞는 경우가 많다고? 주위에서 다 워닝을 줘. 그렇게 해서 하인리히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큰 사고가 하나 나려면 29번의 이 중간적 사고가 발생을 해야 되고, 요게 발생하기 이전에는 300개의 소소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니까. 네가 지금 오늘 적발되기 위해 되는 그 결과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요 법칙에 따라서 너는 지금 이 과정을 거쳐왔다니까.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큰 일이 일어나는 법은 없어요. 내가 그걸 고발당하고 그거에 의해서 어떤 지금 그 명시적인 어떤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은 숨어있는 그 과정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원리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어떤 것인가, 내가 지금 상태가 주위 사람들이 워닝을 주고 있다. 요건 내가 지금 300개의 어떤 소소한 일의 단계를 넘어서 상대한테 뭔가가 지금 인지되고 있는 요런 상태까지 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요거를 29개의 요런 상태를 또 방치하게 되면 너는 얻어 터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사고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예방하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술을 먹고는 운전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왜 그러냐라는 거예요. 가서 나 혼자 죽는 거는 그나마도 괜찮아요. 나 혼자 다치는 거는 그나마도 괜찮아요. 내 자신이 흉기가 돼서 상대방들을, 이 사회를 혼란하게 하는 그런 도구로 쓰여질 수 있다라는 거죠. 왜 그 도구가 되기를 자처하냐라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돼도 시원찮은 판에 그 사람들을 해치는 도구를 되기를 자처하고 거기에 노력하는 사람. 난 그거 말릴 생각 없어요. 그걸 자처하는 자들은 그 결과에 따라서 처절한 네 그것도 아픔도 겪게끔 나는 최고 수위에 그것을 계속 요구를 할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는 관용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관용이 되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내 한 번의 잘못으로 상대의 생명을 박탈시킬 수 있는 그러한 모험을 하는 자, 그 자를 이 지금 그런 사람들을 처단하고 질서를 잡아야 되는 경찰 조직에 놔둬야 된다? 이게 정상이에요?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렇죠? 거의 다 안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스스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 혼자만의 노력으로 되지 않을 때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 사람들이 나를 제어해 주도록 이렇게 힘을 합쳐야 돼요. 왜? 이것이 강력하게 습관이 형성된 사람들은 어떻게도 택시를 태워 보내도 다시 또 택시를 타고 가서 차에 있는 데 가서 운전을 또 해오잖아요. 그렇게 하다 적발된 사람들이 무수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까지도 발생되지 않도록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내가 도움받아야 될 건지, 이거는 맨정신일 때 그렇게 서로 그 협의를 해놓고 협상을 해놓고 내가 그런 행위를 하려고 할 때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이런 이 뭐라고 그래야 돼? 상호 협약, 상호 지원 계약 뭐 이런 것들을 맺어놓으면 그런 이제 함정에 빠져서 어려움을 겪는 그 우리 경찰관이 충북경찰 중에서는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아셨죠? 왜 이렇게 대답들이 힘이 없어? 아셨어요?